자, 오늘 조금 일찍 나온 거, 어저께 못 본 거 겁나 다 채워서 벌라고 하니까 말리지 마세요. 공덕에 도착했는데 미쳤네. 콜이 터지네. 이거 잘못 누르면 콜 그냥 잡힐 수도 있어요. 청북읍 인계동 출발해서 공도. 어? 이거 어쩌지? <laughs>
지금 무슨 꿍꿍이야?
잡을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up되는 바람에 손이 가버렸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이거 어쩌지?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 오늘 조금 빨리 나왔죠? 왜 빨리 나왔는지는 아실 거예요. 제가 어저께 뚜벅이로 나와서 투콜만 타고 들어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조금 일찍 스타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콜을 미리 켰고 여섯 시 반, 여섯 시 조금 넘어서부터 콜을 켰는데 법인 콜들이 조금 많이 떠가지고 스타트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지금 콜 하나가 괜찮은 게 떴, 떴던 게 망포 가는 거였는데 병점 들렸다 영통 들렸다 망포 가는 거였거든요. 그게 오만 오천 원이었는데 아, 한 육만 오천 원이면은 가고 싶었는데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가고 있다가 지금 오산시청 가는 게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어, 손님은 여기 바로 백운생고기에서 뜬 콜이고요. 그 오산시청까지 아마 한 오십 분 정도는 걸릴 거예요. 내려가는 길이 지금 퇴근 시간이어서 막히니까. 그래서 요걸로 일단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아, 저 교육 일정 일단 이틀 정도가 나와서 이거 콜 수행하고 말씀드릴게요. 자, 사나이님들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콜로 오산시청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아, 신호 걸렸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일 분이고요. 오산동 오산시청 바로 옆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 잡는 콜들은 다 지우고 동네 콜들은 많이 뜨는데 땡기지가 않고, 여기 온도가 영 도거든요. 영 도? 와, 영 도인데 지금 아, 이거 우주복을 입었는데 너무 더워요. 와, 나 그 전에 왜 우주복을 미리 안 샀는지 모르겠어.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진짜. 우주복 진짜 개꿀입니다, 개꿀. 제가 봤을 때는 한 영상 칠 도부터 영하 십 도까지는 우주복 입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좋아. 자, 오산시청 쪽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장지동 쪽 라인으로 슬슬 올라가 볼까요? 어디가 좋을라나? 와, 멍청한 짓 했다. <laughs> <laughs> 아, 방금 일단은 제가 저기 원동이라고 저 안쪽에 있어요. 오산이긴 한데 거기서 뜬 콜을 잡았어요. 손님하고 이 점 구 킬로미터고 그 동백 가는 거 잡았거든요. 그래서 금액대는 운행시간 대비 괜찮아서 잡았는데, 원래는 송도 가는 거 오만 원짜리가 떠 있어서 이거 키워서 잡아야지 이랬거든요. 근데 이거 먼저 잡아버렸는데 송도가 바로 육만 원에 뜨네요. <laughs> 이런 젠장, 어쩔 수 없지. 저는 동백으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운행시간 아마 삼십 분 조금 더 걸릴 것 같긴 한데 손님한테 갔다가 동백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조금 일찍 나온 거, 어저께 못 본 거 겁나 다 채워서 벌라고 하니까 말리지 마세요. <laughs> 아무도 안 말리죠? <laughs> 자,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두 번째 콜 동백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칠 분이고요. 여기 동백에 도착을 했습니다. 콜은 꽤 올라오고 있고, 아, 좀 전에 구로가 있는 거였나? 하여튼 경유 두 개 껴있는 건데 그게 육만 천육백 포인트에 뜬 거예요. 그래서 아, 잡고 싶었는데 주차를 못한 상황이어가지고 조금 애매해서 못 잡았습니다. 그거 연계를 딱 했으면 좋았는데 한, 한 시간 조금 더 걸리는 것 같긴 했었거든요. 일단 여기 동백 왔으니까 이마트 라인으로 일단은 먼저 나가고 거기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이. <laughs> 이상한 콜을 잡아버렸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어, 저는 바로 콜을 잡았는데 어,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중동에서 뜬 콜이고요. 공덕 가는 겁니다. 마포 공덕. 수도권 오랜만에 올라가는 건데 손님하고 거리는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운행시간 아마 한 시간 정도는 나올 것 같긴 한데 오만 구천 원, 이게 운행시간으로 보면 나쁘진 않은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케어 플러스로 안 잡고 콜만, 아니 카카오로 잡았으면 포인트가 더 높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근데 제가 세팅 가격이 케어플러스가 되어 있는 게 있다 보니까 그게 먼저 떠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걸로 잡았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요걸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공덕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아, 거기서 대박 잡고 나오고 싶다. 여의도에서 잡아야 되나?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오십팔 분이고요. 공덕에 도착했는데 미쳤네. 콜이 터지네. 이거 잘못 누르면 콜 그냥 잡힐 수도 있어요. 지금 매탄동 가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매탄동 가는 게 사만 구천육백 포인트에 올라와 있는 게 있거든요. 분당 정자동. 아, 요거 한 번만 더 키우고 싶은데 육만 이천 원인데 칠만 원까지 키워보고 싶은 욕심이? <laughs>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이거 위험하다. 콜이 너무 많다. 분당 전, 정자동이 오만 삼천육백 포인트에 빠졌어요. 중간에 경유가 하나 있긴 했지만, 아, 이거 매탄동 사만 구천육백 포인트 잡을까? 좀 더 키워볼까? 어, 우리 동네 가는 것도 있다. 의왕. 안돼, 지금 동네 갈 순 없어. 이거 가야겠다. 그냥 요거 나쁘지 않은데요? 육만 이천 원이면? 네, 저는 지금 콜을 잡았습니다. 여기가 출발지가 충청로역 근처거든요. 여기서 매탄동 가는 거 잡았고요. 어, 여기 다 런닝할 때, 대회 나갈 때 뛰었던 그 라인이네. 손님하고 거리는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지금 콜이 어마무시하게 터집니다. 육만 원, 칠만 원대는 기본으로 다 깔려 있고요. 뭐 송도 가는 것도 칠만 원, 뭐 다 있습니다. 지금 뭐 광주 가는 것도 칠만 원, 육만 오천 원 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와, 난리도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수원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도로 공사만, 고속도로 공사만 없으면은 제 생각에 오십 분 컷으로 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그러면 이번에는 바로 매탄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이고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어, 남산 터널에서 공사해가지고 거기서 조금 막힌 거 말고는 무난하게 왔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콜은 터지고 있습니다. 화장동? 와, 단가, 단가도 너무 좋은데? 지금 열한 시 십일 분이니까 너무 밑으로 내려가는 건 좀 그렇고요. 아예 한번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짧게 운행하는 걸로 고단가의 콜을 잡든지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제일 좋은 거는 안양이나 평촌이나 범계, 인계동, 인덕원 쪽으로 한번 한 사만 원짜리 타고 올라갔다가 바로 또 내려오는 거? 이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세팅 값을 한번 바꿔보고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화장동? 청북읍? 인계동 출발해서 공도? 공도 지금 못 간다.
이렇게 쫄았네.
아, 네, 저는 지금 한 여기 인계동 쪽까지 나왔고요. 화장실 때문에 <laughs> 거의 한 이십 분 가까이를 버렸네요. 아, 지금 여기서 가장 괜찮은 콜은 인계동에서 둔전역 가는 거 이십오 분 운행에 사만 원. 요게 가장 나이스하긴 한데 지금 콜이 많으니까 조금 더 괜찮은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어쩌지? <laughs>
지금 무슨 꿍꿍이야?
이거 어쩌지? 나도 모르게 집에 가는 콜을 잡아버렸네? 아, 어쩌지? <laughs> 아, 이거 나 잡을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업되는 바람에 손이 가버렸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
아, 이거 어쩌지? 아, 집에 가는 걸 잡아버렸네. <laughs> 아, 이렇게 콜 터지는데. 일단은 어, 여기 권선동에서 뜬 콜이고요. 어, 손님하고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어, 백운호수 저희 아파트 단지 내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갔다가 아, 복귀하면 안 되는데 어저께 못한 거 오늘 좀 타줘야 되는데, 일단은 복귀 생각은 최대한 접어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자, 일단 사나이님들 하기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laughs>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이 분이고요. 백운호수 하기동 저희 동네 도착을 했습니다. 오호, 콜이 삼 점 육 킬로미터 사 점 인덕원 쪽에서 떠 있는 거 평촌역이나? 근데 그것도 별로 안 좋은 콜들이어서 아, 어쩔 수 없네. <laughs> 아, 어쩔 수 없네 이거. 어쩔 수 없죠 뭐. 뭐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을 때는 퇴근해야 됩니다. 우리에겐 내일이 또 있으니까. 그래도 오늘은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목표한 금액을 찍은 것 같습니다. 아직 여유 시간도 있는 상태에서 말이죠. 자, 좋습니다. 아, 연말 연말 좋습니다. 아, 조금 더 일할 수 있는 시간대가 늘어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자, 그래도 열두 시, 한 시까지는 콜이 계속 있는 거는 맞으니까 그 시간 안에 정말로 열심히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솔직히 아, 복귀 콜만 아니었었으면은 좀 더 탔을 텐데 말이죠. <clears throat> 아, 제가 아까 얘기를 못 드렸던 것 같은데 교육 관련해서는 제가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저녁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는 여기 의왕 백운호수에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음 주 토요일 날은 구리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후 세 시로 정해 놓긴 했는데 일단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혹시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원래 사용했던 대리회사 말고 사나이 모빌리티의 장점들이 좀 많이 있어요. 뭐 상담도 잘 되고 콜도 잘 보이고 기사님들의 입장에서 해드리는 게 좀 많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교육도 받아보시고 이 기회에 가입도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은 복귀를 해야겠죠? 자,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